어릴 적부터 같은 동네 친구였던 도현이를 남편으로 맞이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같은 동네 친구였던 하윤이를 아내로 맞이하게 될 줄은 저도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서로가 항상 같은 길을 보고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게 배려하며 존중하며 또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 것을 약속합니다.
장난기 많고 웃음이 많은 하윤이를 울리지 않고 한 번 더 웃음 짓게 할 수 있는 노력하는 남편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언제나 서로를 사랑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보답하는 것이라는 걸 알아주길 바라고, 항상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나 혼자가 아닌 우리라는 의미를 염두에 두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감싸주는 현명한 부부가 되길 바란다.
사랑하는 나의 사위 김도현 군과 사랑스러운 나의 딸 송하윤 양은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신부 아버지 송철호는 이 혼인이 원만하고 진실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 증인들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항상 아내와 발맞추어 걷고 손잡아주며 하윤이를 닮은 예쁜 아기를 낳아 항상 같은 길을 걸어갈 것을 약속합니다. 2020년 8월 8일 김도현.
송하윤.
나만 두고 가서 나만 스쳐간 내 눈이 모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하윤아, 도윤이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앞으로 열심히 열심히 살아서 행복하게 좋은 가정 꾸리기를 바란다. 아무튼 고맙다.
하윤아, 가족이 된 거 너무 고맙고 감사해. 도현이랑 예쁘게 잘 살고, 아, 우리 행복하게 아무튼 다 같이 잘 살자. 사랑해.
둘 다 행복하게, 항상 행복하게 살기를 항상 기도할게. 그리고 건강한 아들이나 공주 빨리 낳았으면 좋겠다. 아무튼 둘 다 사랑한다. 고마워.
도연아, 처음에는 너가 되게 미웠어. 우리 딸내미 데리고 가냐고 미웠는데 지금은 이쁘네? 어? 그리고 영칠때 잘하고 도손도손 잘하고 살아. 사랑해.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우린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때 밤새도록 난 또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제 날 믿어요.
예, 정말 멋진 신랑에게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